자, 우리가 오늘 해볼 요리는 약간 누룽지에 치즈가 되게 많이 뿌려진 따뜻한 음식 하고 싶은데, 치킨은 진짜 나의 소울푸드지. 오늘은 날씨가 너무너무 추워. 눈도 많이 내렸어. 내 따뜻한 닭고기에도 눈이 많이 내린다. 그런데 치즈눈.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 누룽지통닭 할 거예요. 이거 편의점 음식으로도 진짜 쉽게 하더라고요. 지갑 가벼울 때 돈 조금만 있어도 쉽게 할 수 있어요. 스모크 닭다리 요거. 그리고 이거 딱 두 개. 집에 에어프라이어 있으세요? 에어프라이어 없으면은 이거 안타깝게도 못해요. 같이 조용히 영상 꺼주시면 되고요. <laughs> 자, 일단 누룽지 먼저 만들 거예요. 비닐 잠깐 껴주세요. 짜잔. 밥 깔기 전에 식용유 좀만 둘러주세요. 이거 안 깔면은 나중에 밥에 다 달라붙어요. 진짜 살짝씩만 밥 반 공기 정도 바닥에 펴서 깔아줄게요. 밥 집에 있는 거 남은 거 있으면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. 약간 이렇게 빈대떡을 눌러준다는 생각으로 뭉치지 않게 잘 펴서 깔아주세요. 에어프라이어 있죠? 먼저 이거 한 200도로 맞춰주시고 8분 정도 조리할게요. 저는 이거 완전 바삭한 거보다 약간 살짝 바삭할 때 이게 치킨이랑 먹을 때 잘 어울리더라고요. 전 200도로 8분이 제일 맞거든요. 근데 더 만약에 누룽지 느낌, 바삭한 느낌 내고 싶다 그러면 200도로 15분 하셔도 돼요. 꺼내볼게요. 만져보세요. 살짝 바삭해졌어요. 딱딱해요 지금. 이 질감 들리시죠? 소리? 들리시죠? 그 다음에 닭 올릴게요. 싹둑 싹둑 싹둑. 자, 닭다리를 여기 가운데다가 놔주세요. 약간 확실히 훈제 향이 많이 나요. 이게 진짜 약간 텍사스 느낌 나요. 가운데다가 딱 놓을게요. 바닥에다가 콘샐러드 깔아줄게요. 다른 레시피 보면은 소스 만들려는 거 되게 복잡한 거 많아요. 근데 이거는 여기에 이미 소스 다 만들어져 있어요. 그리고 그 소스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이거 다 안 뜯어져요, 잘. 이렇게 손으로 뜯는 것처럼 할게요. 양념 다 충분히 돼 있어요. 약간 fresh한. 바닥에다 깔아줄게요. 웬만하면은 누룽지 위쪽으로 놔주세요. 살짝 눈이 온다는 느낌으로. 아버지들이 퇴근할 때 되게 많이 사가지고 오시고 그러잖아요. 약간 이런 닭. 아닌가? 저 때는 그랬어요. <laughs> 죄송하고요. 버터 집에 있는 거 2스푼 정도 아니면 2조각 정도 닭다리 위에 올려주세요. 이게 녹으면서 이따가 닭다리를 다 코팅해주거든요. 버터 많이 넣으면 약간 그 특유의 약간 버터 맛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것도 뿌려줄게요. 많이 필요 없어요. 진짜 이거 한 봉지면 돼요.
제가 약간 뜯는 거에 재능이 없어요. 요리엔 좀 재능이 있는데 제가 어릴 때부터 종이접기도 진짜 못했는데. 자, 이것도 뿌려줄게요. 너무 많이 뿌리지 않아도 돼요. 닭다리 위에도 살짝 뿌려줄게요. 치즈로 닭다리를 좀 덮어주고 싶어가지고. 후추 넣을게요. 후추 아무거나 괜찮아요. 통후추 살짝 뿌려주면은 살짝 입에서 톡 터지는 게 느끼한 맛도 딱 잡아주고 후추 소화에도 좋고.
옛날에는 후추 진짜 와, 후추 한 요만큼 집어도 요만큼 소 한 마리가 여기 있어요. 진짜 비쌌는데.
후추 때문에 막 전쟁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 진짜 좋은 세대예요. 진짜로 후추도 막 먹을 수 있고. 후추 뿌려줄게요. <laughs> 제 후추를 너무 좋아해가지고. 이제 이거 넣어주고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. 자, 190도에서 13분 정도 딱 돌려주시면 돼요. 기다리는 동안 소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양파 반 개, 다진 마늘 한 스푼, 청양고추 하나. 이쪽 가로로 작은 큐브 모양들로 잘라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기름 살짝만 둘러주세요. 자, 살짝만 이렇게 둘러주시고 불 약불로 맞춰주세요. 양파 살짝 볶아줄게요. 약간 이렇게 향긋한 향이 살짝 올라와가지고 약간 야채 볶을 때가 기분 제일 좋아요. 다진 마늘 한 스푼 정도 같이 볶을게요. 자, 이렇게 30초에서 1분 정도 볶다가 물 반 컵 정도만 싹 넣어주세요. 여기 청양고추 준비한 거 좀 맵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다 넣어주시면 되고요. 적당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반 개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. 물이 너무 쫄아들지 않게 약불로 하면 딱 좋아요. 간장 2스푼, 설탕 1스푼, 올리고당 아니면 물엿 1스푼, 식초 1스푼 넣어줄게요. 살짝 걸쭉해질 때까지 졸여주시면 돼요. 이제 살짝 자작해졌거든요. 자, 이제 불 꺼주시고 먹을 만큼 퍼서. 치킨 좋아하세요? 오, 향도 그렇고 지금 진짜 맛있게 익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접시에 옮겨서 바로 먹어볼게요. 가실까요? 오늘도 치맥 하셨습니까? 오늘도 치맥? 아직 안 했어요. 근데 할 거예요. 향이 진짜 좋아요. 약간 훈제 향. 다리 부분이 크게 잘라서 누룽지랑 해가지고. 잠깐만. 맥주 가지러 갈게요. 치킨 먹을 땐 뭐죠? 맥주죠, 진짜로. Cheers. 아까 만든 소스 있죠? 걸쭉해졌거든요, 지금 이렇게. 이 소스가 약간 매콤, 달달, 새콤하거든요. 이게 살짝 느끼할 수 있는데 그걸 싹 잡아줘요. 살짝 위에다 뿌려가지고. 양파가 진짜 아삭하게 씹혀요. 느끼한 맛이 다 잡히는 기분, 진짜로. 아, 근데 진짜 치킨 먹을 때는 진짜 맥주랑 먹는 게 최고인 것 같아, 진짜로. 치킨에 뭐 콜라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그거 이해 못합니다, 개인적으로. 콜라 드시는 분들 약간 죄송합니다. <laughs> 같이 해먹고 싶어요, 여러분들이랑. 다들 해주고 싶은데 진짜로. 제가 돈이 많진 않은데 마지막으로 한 입 먹으면서 여러분들 인사드릴게요.
다음 주 목요일 저녁에 봐요. 가방 만들었어요. 빠밤.
솜씨가 좋네.
오늘 가져온 거는 제가 늘 가지고 다니는 친구들인데 향신료 친구들. 그치, 이걸로 착착착착착.